이게 새우,
참치, 광어. 자기 먼저 먹어.
나? 이거 광어,
새우가 영어로, 아, 일본어로 뭐야?
에비.
에비? 에비스시? 에비, 에비스시.
음. 아, 내가 멋을 먹어볼게. 이거 뭐, 뭐야? 먹어봐.
어우, 생각.
안 먹을래. 감사합니다.
고등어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일본에서 먹었던 거랑 비슷하다.
먹어봤어?
먹자.
언제? 이거 먹어봤어?
뭐야, 이거?
이거 아마 다시마 절인 걸걸?
아, 그거만 쏙 발라버렸네. 어.
이거 뭐야?
바질 아니야, 바질?
레몬? 어떻게 맥주를 그렇게 많이 마시는 거야? 배부른데? 목살이 이런 맛이구나. 그렇게 노래, 노래 안 나올 때. 응, 그건 어!
오! 오, 깜짝이야.
했어?
아니, 이상한 거 나와. 치폴리.
치폴리가 뭐야?
Kiss of Life. 어, 아니 over life 말고.
발음이 구린가 봐.
아, 아 이거 다시. Kiss of Life. Kiss of Life. 오, 예! 마음에 들어 자기?
어, 완전.
<laughs> 표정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표정인데?
아, 근데 이거 잘 안 뜯어지는데?
그거?
아, 됐다. 아, 근데 그 시향지 난 진짜 안 버린 건 줄 알았는데 그거를 노렸다는 게 너무 소름인데?
<laughs> 다 계획이 있다고.
소름이다. 대박, 웬일이래?
했나?
어, 여기에서 왜 어떤 남자 향수 냄새나? 아닌가? 열어보겠어? 나 이거, 이거 패키지 처음 봐.
남자 향수. 어. 나 처음.
탬버린즈 거 한 번도 안 써봤어.
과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아, 이렇게.
응.
Oh my god! 아씨, 소리 뭐야? <laughs> 아, 진짜. 오.
우와.
먹어봐. 응. 버터 냄새.
응.
사겠어.
응.
아, 좀 눅눅해지긴 했다.
응. 맛있는데?
음, 음.
어, 피스타치오.
뜨거우니까 걷구나.
아, 자기가 옛날, 진짜 옛날에 너 국밥을 그렇게 먹고 싶어 했어?
몰라. 유튜브에서 봐서 그런가? 어, 근데 간이 돼 있네.
음.
하얀 거 먹어봐. 어, 냄새가 칼칼한데?
근데 막상 그렇게 맵진 않아.
음,
또 먹어봐, 자기야. 응.
위험했다.
어.
이건 말아먹는 파야.
아? 음.
아, 그래? 잘라?
어. 자기가 먹고 싶어 했던 거지.
잘 자르지? 크림 안 넘치게.
오.
이런, 이런 건 세로로 잘라야 돼.
어제 나랑은 완전 다른데?
눕혀서 자르면.
근데 이거 잠깐만.
어?
이거, 그, 말차 그린 티 초코였나? 근데 왜 초코가 안 보여? 아, 쇼콜라, 쇼콜라.
초코 요, 초코 여기 있어. 살짝 깔려있어.
네 개.
맛있다. 진짜 진해.
맛있어?
<laughs> 그 말차 로이스, 그 일본 그 초콜릿 있잖아.
어떤 거?
로이스 초콜릿인가?
아, 어.
그 맛이야.
말차 초콜릿 맛이라고?
응.
와, 하늘 구름 엄청 빨리 움직인다. 보여? 바람 때문에.
아, 그러게. 바람 부나, 밖에?
아닌데? 너무 조용한데, 여기는.
그니까.
아, 진짜.
음, 맛있어.
근데 맛있다.
응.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맛있다?
역시 빵은.
노티드.
근데 초코는 비중이 별로 없네. 생각보다.
거의 없다 싶은데.
응. 맛있다.
하트 이렇게 해보자.
왜?
해봐봐. 아니, 자기 이렇게. 아, 이렇게. 아니, 아니. 뭔가 이상한데?
<laughs> 뭐, 맞아, 어떻게 하는 거야? 젓가락?
아니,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축소 어떻게 해? 축소 어떻게 해?
혹시 못해. <laughs> 아니, 뭐 하자니. 어떻게.